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뭘 누르고. 감사합니다.
이만큼
이만,
사랑합니다. 이만큼.
이만큼.
예, 안녕하세요. 저는 채혈을 하러, 하러 왔습니다. 여기 지금 서울대 병원인데 어, 지금 야간에는 이 층에서 혈액은행에서 이제 또 채혈을 받을 수 있거든요. 예약 채혈 시 채혈, 예, 엠알아이 촬영, 씨티 촬영 예약 환자들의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 선생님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되나요?
살짝 누르시고
네.
주먹 펴시고요.
채혈 끝났습니다. 살짝 따갑네요. 따갑네. 야간이라서 에스컬레이터가 다 꺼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엠알아이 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엠알아이, 엠알아이 센터 도착했습니다.
정아 씨 오늘 주말 아닌데?
저요?
아니, 항상 주말에 오다가 왜 평일날 오셨지?
저 오늘로 바뀌어요.
아, 그래요? 오늘 평일이어가지고 문재인 내가 아니면 맨날 주말에만
예.
잠깐만 앉아
보다가.
아, 그 이름 기억해 주셔서 감사해요.
계세요.
아닙니다.
저 간호사 선생님들한테 요 빵을 하나만 좀 드리려고 해요. 제가 저하고 할머니가 다 못 드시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그 안에 선생님들 계시잖아요. 몇 분 계세요? 맛있게 드세요. 밤에 또 수고 많으십니다. 화이팅! 어, 이렇게 수고 마-, 하시니까 우리들 이 암 환자들이 더 연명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좋아하셔서 다행입니다. 정한 씨는 오늘도 또 변신을 샥 합니다. 이렇게 갈아입었고, 네, 엠알아이 우주여행 가기 십 분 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우주여행 가기 전이라 떨리네요. 강제장이 있어서 출입이, 강제장이 있어서 출입이 제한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네, 이게 저는 뇌암 이제 삼 등급 환자니까 악성 뇌암이거든요. 그래서 암이 작아지지는 않아요. 네, 그런데 이제 삼 년 차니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재활의 위기가 커지고, 사실 이게 시한폭탄이라는 점에서 조금 그럴 수는 있지만 그래도 담대하게 받고 오겠습니다. 조영제를 이렇게 이제 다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네. 엠알아이를 또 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또 조영제를 넣어서 한 번 더 사진을 찍게 됩니다. 근데 조영제는, 어, 간단히 말하자면 이해를 돕고자 형광, 형광적인 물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혈관 속에 들어가가지고 암에, 암에도 이제 혈관이 있지 않습니까? 모세혈관, 혈관들이 많을 텐데 암이라는 녀석의 혈액이 들어가가지고 얼마나 커졌는지, 얼마나 작아졌는지 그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네, 조영제를 넣는다고 합니다. 이제 네! 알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안녕. 아, 검사 잘 받고 왔습니다. 아, 좀 피곤하네요. 엠알아이를 받게 되면은 약간 얼굴 안면하고 이 전체에 자기장의 느낌이 확실하게 많이 느껴집니다. 아, 엠알아이를 받아본 경험자로서, 음, 근데 사실상 삼십 분 이상을 한 곳에서 동굴 안에서 계속 누워만 있으면서 부동 자세로 있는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자는 편이에요. 누워가지고 좀 자는 편인데 약간 자기장의 그런 약간의 좀 불편감은 있지만 여기가 일 차적으로 하고 두 번째도 귀마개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공포스러워할 할 것이 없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선생님, 우주여행에서 갔다 왔습니다.
아, 네. 나오셨, 아유, 잘 하고 계시나요? 잠시나마 여행 즐거우셨나요?
네, 아, 예, 이거 우주여행을 잘 갔다 왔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선생님이 잘 봐주신 덕분입니다. 예.
근데 그거 말고 여기를 누를 게 필요한데, 그러면 한 오 분 앉아 있을 수 있어요?
누르고 그냥, 네.
이건 아무나 해드리는 건 아닌데, 특별히
<laughs> 감사합니다.
손이 자유롭게 해드릴게요.
정말요, 감사합니다.
음, 이거는 특별한 사람에게 해주는 지혈 방법인데, 네, 그런 사람에게만 해주는 건데, 손이 자유롭게 이게 불, 이거 샤워 두 시간, 한두 시간 지나서 샤워 물로 하는 거는 괜찮아요.
<laughs> 우주여행을 갔다 온 사람에게만 해주시는 건가? 샤워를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굵은 바늘이라 오늘 물에 푹 담그는 사우나 같은 거 그런 거는 좀 안 하는 게 좋아요.
괜찮은 거죠? 사우나 같은 거는 금지를, 네.
왜냐면 여기가 아직 구멍이 상처가 힐링이 안 돼 있어서 하루 정도는 좀 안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엠알아이하고 씨티하고 엑스레이 차이점이, 어, 좀 구독자분들께서 이제 궁금해 하셔가지고, 엠알아이 검사는 자석으로 하는 자기장 검, 자기장으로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떠한 전자기기든 가져가면, 예, 고장 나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자기 그잖아요. 네.
그리고 뭐 자석으로 하는 것이니까 인체에 해는 없는 것이죠.
없지는 없어요. 네, 해도 없고, 네, 방사선도 없고.
거의 아예 없는 거죠. 어, 방사선이 아예 없고, 어,
자석과 고주파가 나오면서 그래서 하다 보면 열나는 느낌이 있을
근데 이게 얼굴에 앞면에 이게 뭔가 찌릿찌릿찌릿 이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게 자석 때문에 그런 것이나요?
그렇죠. 자기장에 자석들이 있으면 이 자기장 있잖아요.
아, 네. 전기가 형성되는 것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전기를 통하는 이런 것들도 배제하고, 뭐,
네. 음, 씨티는 방사선으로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엑스레이도 방사선으로 하는 것이고, 근데 씨티하고 엑스레이 받는 것을 그렇게 걱정한 수준이 아니잖아요.
네, 네,
많이들 좀 오해하시고 계시잖아요.
네,
씨티 받는 것하고 이게 엑스레이 받는 것을 굉장히 좀 오해를 마-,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결코 그런 것에 그 두려워해서는 안 되는 부분들인데, 네.
맞아요. 네. 그런 게 오히려 이제 몸에 전혀 해롭지 않다고는 말할 수 없지만 그런 두려움 때문에 그 검사가 늦어지거나 이랬을 때 득과 실을 잘 따져보면 그게 그렇게 걱정할 만한 일은 아니고 정기적인 검사가 더 치료를 위해서
저 검, 빠른 검사 결과를 통해서 나의 몸을 빠르게 판단하여서 전문의와 빨리 협진하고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한 것이지.
네, 상의하는 게
그러니까 씨티에 있는 뭐 방사선의 양 그거는 무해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 양은 예,
없지만 그런 것 때문에 검사 시기를 늦추는 게 더 위험할 수 있고 이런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일반 방사선을 전 방사선을 서른네 번을 받았거든요.
그런 치료보다는
육, 네, 저 육천사백 그레이드를 받았어요.
음,
<laughs> 그레이드요. 그거에 대해서는 두려워할 것이 그게 조금 잘못된 방법이다. 네, 잘못된 생각이다. 그리고 네,
또 다음에 뵐게요.
네, 또 삼 개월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덕분에 또 여기까지 해주셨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엠알아이 센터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항상 병원은 환자들이 계속 생길 수밖에 없고 많은 환자들을 케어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여기는 서울대 병원이니까 그만큼 암 환자분들이나 여타 질병을 가진 분들께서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항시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 게 엠알아이 센터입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엠알아이 센터에 계신 간호사분들과 모든 의료진분들께 파이팅을 외칩니다. 자, 검사 결과가 좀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다음에 봬요. 다음에 보자. 엠알아이 센터. 안녕. 여러분들 충성! 여러분들 악성 뇌암 환자도 시한부 환자도 이렇게, 어? 검사도 잘 받고 그렇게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데 여러분들도 다 화이팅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좋은 생각을 가져야지만 좋은 결과가 나오고 좋은 상황들이 꽉 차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검사 받는 날인데도 걱정하지 않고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이 완전 부산 촌놈이 어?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어? 출세했네, 출세했어. 서울역으로 가가지고 케이티엑스 타고 예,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바로 또 집으로 총알같이 가야죠. 서울역 가가지고 육개장 한 사발 먹어야 되겠습니다. 예, 차를 타고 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뜯어볼까? 이, 제가 카메라를 그냥 막 들고 다니니까 이 혈관이 그냥 부어버렸네. 너무 무리를 시켰나 봐요. 예, 혈관도 힘들었나 봅니다. 미안해 혈관아. 네. 발만 좀 안에, 안으로 가야 되는데. 할머니는 제가 이제 병원을 갔다, 갔다 온 거를 아실까요? 아이고, 아이고. 저, 할머니,
어.
오늘 일하고 왔습니다.
일해왔어?
예.
아유, 욕받네.
욕 받습니까?
네.
예.
배고프지?
아니, 배 안 고픕니다.
배고파?
예. 목이 말랐지요.
어.
할머니 잘 주무세요. 예, 할머니 감사합니다. 예. 할머니, 구독,
와, 어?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몰라. 감사합니다. 이만큼 감사합니다. 하늘 끝까지 감사합니다. 홍자야 고맙대.